안녕하세요. Heena쌤입니다. 저는 캐나다 온타리오주의 한 시골 마을에서 겁도 없이 영어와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제 비디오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가 이때까지 경험한, 한 10년이 훨씬 넘었네요. 10년 넘게 경험한 <laughs> 외국 생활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듯이 캐나다의 온타리오주 한 시골 마을에 살고 있고요. 예, 한국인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laughs> 시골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어가 많이 고파요. 예, 그것도 사실입니다. 예, 우리말이 많이 고파져서 학생들한테 우리말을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면 굉장히 제 속에 있는 말을 나누기가 쉽지 않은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비디오로 여러분을 귀찮게 해드리고 있고요. 예, 아울러 비디오를 보시면서 여러분이 여기 생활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궁금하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비디오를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얘기는요, 조금 심각한 주제입니다. 전에는 외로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예, 외로울 때, 외국 생활을 오래 하면서 외로울 때, 사람을 사귀어야 되고 사람을 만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예, 그때 제가 드린 대답이 사람을 찾지 말고 장소를 찾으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사람을 찾는 것보단 장소를 가시는 게, 그 장소가 끌어들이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조언을 드렸고, 사람을 찾는 것보다는 훨씬 더 손쉽습니다. 장소를 찾는 게 1차적으로. 그죠? 예, 그래서 내 취미와 같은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 나의 인생 목표와 비슷한 지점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것부터 시작하시라. 예, 그리고 그 전에 꼭 언어를 배워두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그렇게 시도를 해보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셨다면 저한테 언지를 주시면 참 좋겠네요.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그 인종주의에 대해서, 인종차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인종차별, 캐나다에 살면서 제가 대놓고 인종차별을 당했다, 이렇게 느낀 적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주변의 이야기를 듣고 취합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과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캐나다란 사회 자체가 사람들이 자기의 감정을 그렇게 스스럼 없이 드러내는 문화는 아닌 것 같습니다. 캐나다의 전반적인 문화가 어느 정도 필터링을 거쳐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예, 그래서 좀 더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제가 그 사람들이 저를 대할 때도 그렇고 제가 이 사람들을 대할 때도 역시 좀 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도 한 이유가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캐나다의 사회 분위기 자체가 소위 이제 우리가 그 정치인, 이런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반대를 표합니다. 인종주의 반대를 표하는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건이 조금이라도 있었다 그러면 온 정치인들이 나서서 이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인종차별이 없지는 않겠죠. 예, 인종차별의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이게 교육의 문제예요. 교육을 잘 받은 사람들은 자기가 인종차별을 하고 싶어도 그러면 안 된다를 배웠기 때문에 조금 덜한 경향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여기 처음 들어오셔서 뭐 여러 가지 여건에 맞추셔야 되겠지만 일단은 안전한 동네에 거주지를 마련하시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주변에 그래도 상식적인 교육 수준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주변에 계시는 게 사실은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렇다고 해서 잘 배우고 좋은 집안 사람들이 인종차별을 안 하느냐? 예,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예, 실제로 그런 사람들한테 대놓고 무시를 당한 분들도 계십니다, 주변에. 그래서 꼭 그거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민도가, 전체적인 교육 수준, 전체적인 민도가 그래도 좀 웬만큼 이상인 곳, 그런 데를 좀 선택하셔서 거주지를 정하면 좋겠다. 가장 사람들이 그래도 안전함을 느끼는 건 대도시겠죠. 예, 밴쿠버 같이 아니면은 토론토 같이 이런 동네들이 상대적으로 인종차별을 좀 덜 느낀다고 합니다. 예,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온타리오의 작은 마을인 메릭빌에서는 한국인은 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글쎄요. 예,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저를 유달리 달리 보고 있다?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예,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면 저는 토론토에서 왔다고 합니다. 제가 토론토에 살다 왔거든요. <laughs> 그것도 한 방법입니다. 혹시 캐나다에 사신 지 오래되었는데 아직도 그런 질문을 듣고 계시다면 그냥 그 전에 살았던 동네를 얘기하셔서 상대한테 정신 차려, 예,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도 집요하게 묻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 그렇죠. 어디서 왔니? 토론토에서 왔어. 아니 그 전에. 아니 니네 부모는. 예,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족보를 이렇게 따지는 사람들 있죠. 예, 그러면은 우리 부모님 저기 저 대한민국에서 왔어. 예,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난 다음에 꼭 물어봅니다. 너는? 예, 그러면 자기는 여기 사람이래. 아니, 아니, 아니. 니네 조상은? 예, 저는 꼭 그렇게 물어보는 편입니다. 일종의 교육적인 차원이죠. 그렇죠? 예. 예, 이 땅의 대부분은, 이 땅에 사는 대부분의 주민들은 어느 시점에서든 예, 다른 곳에서 왔어요. 그죠? 여기에 원주민이 아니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집요한 질문을 해서, 그렇죠? 꼭 나의 어떤 소속을 알고 싶어 한다면, 사실 그런 게 없는 나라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알고 싶어 하면 저는 꼭 물어봅니다. 아니, 너, 니네 부모는, 니네 할아버지, 니네 선대. <laughs> 그렇게 물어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살짝 정신을 차리게 하는 방법도 <laughs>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뭐가 있죠? 예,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만, 예, 중국인이라고 생각해서 뭐 니하오 이렇게 묻는 경우가 이렇게 인사하는 경우가 있겠죠? 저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영어권 사람이라면 bonjour 그럽니다. <laughs> 프랑스어로 예, 안녕하세요 그럽니다. 그러면 갑자기 그래요. 난 프랑스 사람 아니야. 예, 그래요. 그럼 저도 그래요. 난 중국 사람 아니야. 예. 그것도 방법이죠. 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물론 예, 막 핏대를 세워서 싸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정말 생각이 짧고 무지함에서 오는 거라면 욕을 해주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살짝 예, 이 사람을 이렇게 팔꿈치를 찔러주는 게 맞는 건지 예, 이걸 생각했을 때 저는 2번을 택한 거죠. 팔꿈치를 싹 예, 예, 그렇게 해서 그로 하여금 예, 아, 내가 좀 오버했구나. 예, 대부분 그런 경우는요. 대부분 나중에 실례했다는 사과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슬기로운 방향으로 예, 이 사람들을 교육해 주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만 정말 이렇게 막대 먹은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런 사람은 그런 판단이 드셨다면 그 자리는 빨리 피하시는 게, 예, 여러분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인종주의라는 건 도대체 왜 오는 걸까요? 예, 다름에 대한 두려움이겠죠. 내가 태어나고 내가 자라고 나의 문화하고 상대의 문화가 다를까 봐 두려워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그걸 극복하려면 서로 마음을 여는 수밖에 없어요. 예, 마음을 여는 데는 여러 가지가 있죠. 이제 모르는 걸 가르쳐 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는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고 얘기하는 편이에요. 예, 그래서 나의 문화도 중요하고 나의 어떤 아이덴티티도 매우 중요하지만, 예, 이 사람들한테 불필요하게끔 그것을 강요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나의 하나의 어떤, 예, 저의 지침입니다. 다시 말해서 김치하고 친하지 않으면 김치 내놓지 않습니다, 저는. 예, 그래서 하지만 그 사람이 마음을 열고 상대가 마음을 열고 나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그 맛을 보여주는 거죠. 예, 그런 어떤 조절, 예, moderation은 좀 필요하지 않겠나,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자, 인종주의에 있어서 우리 한국인은 도대체 캐나다에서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나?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한국인 참 재밌는 것은 제가 캐나다에서 살기 시작한 이래로 최근 1, 2년 사이에 한국이란 나라에 대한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게 가끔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예. 저는 한국에서 낳고 자란 사람이에요. 예, 한국에서 학교를 다녔고 한국에서 커리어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게 한 사람이 캐나다에 이제 다 늙어서 온 거죠. 그래서 이 한국이란 나라를 잘 알고 있어요. 실제로. 예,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같은 한국인데도 바로 같은 모습에 같은 한국이지만 갑자기 그 한국을 다시 보는 그런 당황스러운 상황이 <laughs> 생겼습니다. 고맙지만 당황스럽고 어떨 땐 적응이 안 돼요. 예, 그 정도로 대한민국의 위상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예, 여기 캐나다의 외교관한테 예, 한국어를 가르친 적이 있어요. 그 양반이 한국에 이제 갑자기 급파가 되시는데 예, 한국어를 배우셔야 된다 그래서 예, 한 3개월을 이제 한국어를 가르쳤습니다. 이분한테. 인텐시브하게. 예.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제가 그랬어요. 아니, 갑자기 파견, 그러니까 파견되는 외교관이 많아진 거예요. 이제 캐나다 외무부에서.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갑자기 왜 한국들 이렇게 많이 가지? 예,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제가 지금도 잊어지지가 않는데, 왜 한국은 동북아시아의 powerhouse야? 예, 그런 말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캐나다에 있는 외교관이 본 한국의 모습이 그렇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그렇죠? 예, 굉장히 고무적이에요. 그래서 그 덕분에 저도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학생이 많아진 것도 사실이고, 그렇죠? 그다음에 예, 우리나라의 K-팝, 그렇죠? 한류, 예, <laughs> 드라마. 예, 저희 집에서도 요즘 아이고 일일 한 드라마, 일일 한 K 드라마를 보느라고 바쁩니다만, 예, 그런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말은 뭐냐면 우리의 존재 가치도 그만큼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왔니? 하는 질문에 한국에서 왔어 라는 질문은 그다지 나쁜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자부심을 가져도 될 듯합니다. 캐나다에서 한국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예, 캐나다라는 나라에서 한국, 예, 과거에 한국에서 왔다면 코리아에서 왔다 그러면 북한, 남한, 예, 이렇게 얘기했지만 지금은 예, 사우스 코리아가 <laughs> 대세입니다. 아, 실제로 예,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예, 많은 학생들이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은 북한에서 왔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다고 해요. 그만큼 그 당시에 북한이 국제적으로 이슈가 많이 됐기 때문에 캐나다 사람들이 남한보다는 북한에 더 관심이 많았지만 요즘은 꼭 그렇지다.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당연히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사우스 코리아에서 왔구나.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이 사람들이 봤을 때 사우스 코리안들, 한국에서 온 사람들은 아주 힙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예, 힙하단 말은 예, 스타일리시하고 멋쟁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들으면 기분은 나쁘지 않아요. 예, 기분은 나쁘지 않죠. 또 한국어를 배우겠다고, 자, 또는 한국어를 배웠다고 저한테 한국어로 연습하는 사람도 생겼습니다. 굉장히 많이 달라진 거죠. 굉장히 많이 달라진 거고. 예, 당황스러울 정도로. <laughs> 물론 여기에 고무돼서 뭐 즐거움, 보람을 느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예, 한국이란 나라가 국제사회에서 예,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국제사회의 문화를 선도할 것인가에 대한 좀 심각한 고려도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주제였던 인종주의입니다. 자, 인종주의, 우리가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했을 때 많은 분들이 흑인들의 과거 흑인 노예들에게 자행된 백인들을 생각하기 쉬워요. 백인들의 문제.
예, 백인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죠. 그렇죠? 자, 근데 제가 봤을 때, 제 시점으로 봤을 때 분명 흑인들이 백인들에 대한 역차별도 분명 있습니다. 이제는 그것도 봐야 되지 않겠나 싶고요. 그다음에 우리 같은 동양인들이 백인 또는 흑인에 대한 차별도 분명 있습니다. 이제는 이 모든 걸 다각도의 시점에서, 여러 가지의 시점에서 예, 인종주의를 살펴봤으면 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종주의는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두려움의 일환이에요. 나는 저 사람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자, 잘 모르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피하면 영원히 모르겠죠? 그럼 역시 두렵겠죠? <laughs> 그래서 조금이라도 서로를 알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서로를 알아가려면 결국은 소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소통을 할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예, 우리의 의견을 얘기하는 거. 우리 한국 분들 자기 주장하는데 두려움이 없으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동양 삼국 중에서 예, 한국인들이 가장 용감하다고 생각하는 쪽이거든요. 그 용감함에 예, 그 다음에 이 사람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가 좀 필요하지요. 예, 일단 그 사람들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그 사람들에 대해서 배워야죠. 예, 그 다음에 역시 언어는 빠질 수가 없어요. 예, 언어를 아셔야 됩니다. 나를 잘 세우려면 예, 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제가 해줘야 되고 그러려면 언어가 필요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역시 언어는 공부하셔야 돼요. 자, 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이 언어에 대한 얘기도 학습에 대한 얘기도 한 번쯤은 나누고 싶습니다. 예, 언어를 배우시다가 지금 좌절들 많이 하실 텐데요. 빨리 털고 일어나십시오. 예, 그냥 나를 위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 영어 못한다고 해서 내가 죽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살 때 영어 몰라도 잘 살았습니다. 점수만 좀 안 나왔을 뿐이에요. 그렇지만 분명 그것은 배워두면 나중엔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예, 국제적인 감각을 갖고 계시는 여러분들, 특히 젊은 분들은 꼭 배우세요. 즐겁게 공부하는 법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즐겁게 공부하는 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영어 정말 아름다운 언어고요. 예, 꼭 한번 배워보시라고, 그렇게 해서 좋은 경험 하시라고 그렇게 전해드리고 싶네요. 예, 오늘은 예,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15분이 또 넘었어요. 18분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예, 저는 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좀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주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저는 아마 다음 주 월요일쯤 뵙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예, 그럼 예, 좋은 한 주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